여기가 여수대교. 어우, 이거
할 말 없어요.
아름다운 밤바다.
영혼 없음.
여기가 개 시래기 그 불랑 붙여가지고
그래 소문 된다.
시커매. 와, 이거 진짜 임신 매매 그 조선족.
진짜 조선족 약간 그런 느낌 나네.
아, 시커매 있으면 야, 불 안 켜봐라 이게. 아, 야, 이거 불 켜는 거, 불 안 켜봐라.
이거 불 켜는 거 아니야?
와, 진짜 편하다, 야. 우.
내 꺼도 돼 그거는. 웃겨서.
아, 자, 여수대교.
아니.
아, 이거 못 볼 거 맞지? <laughs> 우, 우, 우. 저 크루즈 타는데. 야, 전라도 여수란께. 여기까지.